자기야, 내 친구랑 자볼래?
아내 이수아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지만 제 심장은 순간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이십사 시간 펄펄 끓는 가마솥 앞에서 땀을 흘리며 돼지뼈를 고는 국밥집 사장이었다면 아내는 섬세한 손끝으로 사람의 몸을 디자인하는 필라테스 강사였습니다. 저희는 강남에서 제 필라테스 스튜디오를 운영하며 겉보기에는 완벽한 부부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인기 십구 금 웹소설 작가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내 곁에는 늘 그녀의 절친이자 제 심장을 멎게 할 만큼 아름다운 여자 오세라가 있었습니다. 세라는 국내 최고의 란제리 브랜드 전속 모델이자 수십만 팔로워를 거느린 인플루언서였습니다. 아내가 쓰는 소설 속 여주인공이 현실에 튀어나온 것 같은 여자. 그녀가 우리 집에 오는 날이면 저는 아내 몰래 심호흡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녀에게서는 언제나 제가 맡아본 적 없는 아찔하고도 위험한 향기가 풍겨왔습니다. 그 향기는 제 이성을 조금씩 잠식해 들어오는 금단의 유혹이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겉보기엔 완벽한 부부였지만 밤의 생활은 건조했습니다. 아내는 늘 소설 마감에 시달렸고 저는 필라테스 수업 준비로 바빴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제게 다가와 은밀하게 속삭였습니다. 자기야, 나 다음 소설 슬럼프 왔잖아. 좀 도와줘야겠어. 아내는 신작 소설의 주제가 남편을 유혹하는 아내의 친구라며 제게 대뜸 세라에 대해 물었습니다. 솔직히 말해봐. 세라, 여자로 어때? 심장 떨린 적 없어? 저는 아내의 위험한 장난에 손사래를 쳤지만 아내는 집요했습니다. 마치 제 반응을 관찰하며 다음 챕터를 구상하는 작가처럼 제 눈빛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건 다 내 작품을 위한 취재야. 당신의 솔직한 욕망이 필요해. 아내의 눈빛은 단순한 질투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제 안에 감춰진 욕망을 끄집어내려는 듯 위험하게 반짝였습니다. 저는 그저 아내의 요구에 따라 세라에 대한 솔직한 감정을 취재라는 명목하에 털어놓아야만 했습니다. 어쩌면 아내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녀는 알고 있었다기보다는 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내의 위험한 질문 이후 며칠 뒤 아내는 영감을 위한 밤이라며 세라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것도 단둘이 아닌 저까지 셋이서 말이죠. 아내는 평소와 달리 노출이 심한 실크 슬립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세라는 아내 못지않게 몸의 모든 곡선이 드러나는 짙은 와인색 실크 원피스를 입고 나타났습니다. 그녀의 아찔한 몸매는 제가 아내 몰래 항상 상상했던 바로 그 관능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아내는 비싼 와인 세 병을 연달아 따르며 마치 소설 속 인물들에게 지시하듯 저희에게 위험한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만약에 말이야, 내가 갑자기 잠들면 둘이 키스할 거야? 아니면 더한 짓을 할 거야? 세라는 그런 아내의 말에 요염하게 웃으며 테이블 아래로 제 허벅지를 스치듯 만졌습니다. 그녀의 손길이 닿는 순간 제 몸속의 모든 신경이 곤두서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의 공기는 와인보다 더 독하고 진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게임일까? 아니면 아내가 파놓은 은밀한 함정일까? 아내는 정말 작정이라도 한 듯 와인 세 병을 연달아 비우더니 거실 소파 위에 그대로 쓰러져 잠들었습니다. 깊고 일정한 숨소리. 그것은 모든 것을 허락한다는 무언의 신호처럼 들렸습니다. 거실에는 와인 향기와 함께 적막이 흘렀고 저와 세라의 시선이 허공에서 뜨겁게 얽혔습니다. 세라는 제게 다가와 귓가에 숨결을 불어넣으며 속삭였습니다. 수아가 자기가 쓰는 소설처럼 우리 둘이 진짜 이러길 바라는 것 같아. 그녀의 입술에서 뿜어져 나오는 뜨거운 숨결과 위험하게 반짝이는 눈빛은 제 이성을 마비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잠든 아내의 숨소리, 그리고 세라의 도발적인 말. 저는 그만 이성과의 끈을 놓아버렸습니다. 아내가 바로 옆에 잠들어 있다는 사실을 잊었습니다. 아니, 잊고 싶었습니다. 세라의 도발적인 눈빛과 향기는 제가 거부할 수 없는 마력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단순한 남편이 아닌 아내의 소설 속 주인공이 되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아내가 잠든 바로 그 소파 위에서 격정적인 키스를 나눴습니다. 제가 필라테스 스튜디오에서 회원들의 몸을 섬세하게 만지던 그 손으로 세라의 부드러운 살결과 실크 원피스의 감촉을 탐했습니다. 아내가 관객처럼 옆에 잠들어 있다는 사실은 오히려 저희의 은밀한 행위에 더 큰 스릴과 자극을 더해주었습니다. 세라의 몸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뜨겁고 부드러웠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몸을 탐하며 아내의 소설보다 더 자극적이고 은밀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그녀의 손이 제 몸을 타고 흐를 때마다 제 안에 억눌렸던 욕망이 폭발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이 아내가 원했던 영감이라면 저는 기꺼이 최고의 주인공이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아내의 존재도 죄책감도 모두 희미해지는 오직 저와 세라만이 존재하는 뜨거운 밤이었습니다. 아슬아슬한 정사가 끝나고 세라는 새벽의 어둠 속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헝클어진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혹시라도 흔적이 남았을까봐 소파 주변을 정리했습니다. 그때 소파 쿠션 밑에서 반짝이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세라가 입고 있던 원피스의 어깨끈에 달려있던 작은 검은색 레이스 장식이었습니다. 격렬한 몸짓에 그만 떨어져 버린 모양입니다. 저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으로 그것을 집어 주머니 깊숙이 숨겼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위험한 비밀을 증명하는 완벽한 증거물이었습니다. 잠든 아내 옆에서 벌인 이 금단의 행위가 결코 꿈이 아니었다는 차가운 증거. 이 작은 레이스 조각 하나가 앞으로 우리 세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뒤흔들지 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제 손에 쥐어진 이 작은 파편이 우리의 새로운 이야기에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아내는 숙취에 머리가 아픈 척 연기하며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은 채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내 소설에 쓸만한 재밌는 영감은 좀 얻었어? 어때? 내 친구가 생각보다 더 매력적이지? 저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시치미를 떼며 글쎄, 너무 취해서 기억도 잘 안 나는데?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주머니 속 레이스 장식의 차가운 감촉이 제 심장을 찔렀습니다. 아내는 과연 어디까지 알고 있는 걸까? 그녀의 미소 뒤에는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걸까? 이것이 정말 그녀가 설계한 소설의 한 장면이었을까? 아내의 눈빛은 단순한 아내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제가 연기한 모든 것을 꿰뚫어보고 있는 듯한 날카로운 작가의 눈빛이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시선에서 벗어나려 애썼지만 아내는 이미 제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 다시 한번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을 뿐이었습니다. 우리의 비밀은 이제 아내의 손안에 갇힌 채 그녀의 다음 소설의 재료가 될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세라와 저는 아내 앞에서 완벽한 연기를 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아무것도 모르는 듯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지만 저는 그녀의 눈빛 속에서 섬뜩한 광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마주칠 때면 우리는 서로의 눈빛만으로 그날 밤에 뜨거웠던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아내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걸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자신의 소설을 위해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걸까? 저는 여전히 아내의 소설 속 주인공인지 아니면 아내를 속이는 배신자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아내가 만들어준 그 위험한 밤 이후 우리 세 사람의 관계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비밀을 공유한 공범자들의 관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머니 속 레이스 장식은 여전히 그날 밤의 기억을 생생하게 상기시켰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처럼 우리의 관계는 아내의 소설 다음 챕터를 향해 위태롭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다음 소설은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아니, 그 소설의 결말을 쓸 사람은 아내일까? 아니면 우리 셋 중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가장 은밀하고 위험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내 욕망과 비밀은 그녀의 소설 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 쉴 것이다. 오늘 한 남자의 은밀하고 위험한 이야기를 잘 들으셨나요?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의 의도가 상상할 수 없는 금단의 밤을 만들기도 합니다.
아내가 자신의 친구를 남편에게 유혹하도록 부추기는 이 막장 드라마 같은 상황. 여러분이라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아슬아슬한 상상력을 들려주세요.